할머니가 자석산 이야기를 들려준 적이 있네. 배가 그 산 가까이로 다가가면 쇠붙이란 쇠붙이는 전부 그 산 쪽으로 빨려 들어가 버리지. 그래서 배에 탄 가엾은 사람들은 무너져 내리는 판자더미에 깔려 비참하게 죽게 된다네. 질투심에 눈이 먼 베르테르. 반면 아무것도 모르는 로테와 알베르트는 베르테르를 반갑게 맞이해준다. 그들은 셋이서 자주 모여 놀았지만 이전과는 느낌이 달랐다. 베르테르와 로테 그리고 알베르트도 이 묘한 긴장감과 미묘한 감정선을 느끼고 있었다. 알베르트는 일이 있어 며칠간 시골로 내려갈 일이 생겼다. 로테는 알베르트에게 편지를 썼다. 그립고 사랑하는 당신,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돌아와 주세요. 천만 가지 즐거움을 가지고 기다리겠습니다. 로 끝나는 이 편지는 발송이 안 돼서 다시 로테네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그리고 우연찮게 베르테르가 이 편지를 읽게 된다. 편지를 읽으며 빙긋 웃는 베르테르. 왜 웃냐는 로테의 질문에 베르테르는 이렇게 말한다. 순간적으로 이 편지가 내 앞으로 온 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로테의 정색. 그 무렵 로테의 마음은 매우 혼란스러웠다. 그녀 자신도 남편과 베르테르에 대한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다. 남편은 둘이 관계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신경 쓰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했다. 로테는 남편에 대한 죄책감이 날로 커져갔고 결국 베르테르와 멀어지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는다. 크리스마스 이브를 앞둔 마지막 일요일 저녁, 베르테르는 로테를 찾아왔다. 때마침 로테는 혼자 동생들에게 줄 선물들을 포장하고 있었다. 베르테르가 아이들이 참 좋아하겠다고 말하자 로테는 지금 말고 목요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오면 선물을 주겠다고 했다. 지금은 안 된다라. 알겠소. 로테, 이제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겠소. 왜 그런 말을 하시나요? 또 만날 수 있어요. 다만 자제해주세요. 베르테르는 로테의 손을 잡았다. 당신은 스스로 파멸을 자초하고 있어요. 어째서 저를, 왜 하필이면 남의 아내인 저를. 그때 알베르트가 방으로 들어왔다. 정적이 흘렀고 베르테르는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책상에서 로테에게 줄 편지를 썼다. 로테, 나는 죽으려고 합니다. 우리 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사라져야 합니다. 나는 그 한 사람이 되려는 겁니다. 이 글을 쓰기 시작했을 때에는 마음이 가라앉았는데 이제는 어린애처럼 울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전경이 너무나 선하게 눈앞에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로테도 이상스러운 상태에 빠져 있었다. 알베르트는 용무가 있어 1박을 하고 오는 상황이었다. 로테는 집에 혼자 앉아 베르테르와 헤어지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생각하고 있었다. 그때 베르테르가 예고 없이 집을 찾아왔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셨군요. 약속한 적이 없소. 로테는 불편한 상황을 면하고자 언젠가 베르테르가 번역하여 그녀에게 선물해준 오 시인의 노래를 읽어달라고 부탁했다. 노래가 흘러 이어질 수 없는 사랑에 대한 가사가 나오자 둘은 서로를 안았다. 그리고 마주보며 안고 키스를 했다. 하지만 정신이 돌아온 로테는 몸을 떼며 베르테르에게 돌아가라고 내쫓는다. 로테, 한마디만 작별 인사를. 하지만 대답이 없었다.
베르테르는 집에 돌아가 그녀에게 전할 편지를 마무리 짓고 하인을 시켜 알베르트에게 권총을 빌려오라고 말한다. 짤막한 여행을 갈 때 쓰기 위한 호신용이라고 하면 권총을 빌려줄 거다. 베르테르의 하인은 알베르트의 집에 도착해 권총을 빌려달라고 청했다. 알베르트는 로테에게 권총 좀 꺼내달라고 부탁했다. 순간 무서운 직감이 든 로테는 부들부들 떨며 권총을 전달해준다. 로테가 총을 건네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베르테르는 매우 기뻐한다. 이 총은 당신의 손을 거쳐서 왔습니다. 그 손으로부터 죽음을 건네받고 싶다고 소망했는데 뜻대로 되었군요. 당신 가정의 평화를 무너뜨리고 두 분 사이에 불신을 심어놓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나의 죽음으로 당신이 행복해지기를. 알베르트, 그에게도 하느님의 축복을. 다음날 하인은 권총으로 자살한 베르테르를 발견한다. 모든 마을 사람들은 벌컥 뒤집혔다. 로테는 베르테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실신하였고 알베르트는 그 옆을 지켰기에 장례식에 참석할 수 없었다. 법무관이 진두지휘에 따라 베르테르는 매장되었다. 하지만 성직자는 단 한 사람도 따르지 않았다. 이야기 끝. 이성은 결코 인기가 없다. 열정과 감정은 대중의 것이 될 수 있겠지만 이성은 항상 소수의 뛰어난 자들이 자산으로 남을 것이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저자 괴테가 자신의 경험과 친구의 사례를 바탕으로 만든 소설입니다. 특히 마지막 베르테르가 자살하는 장면은 괴테의 친구가 같은 이유로 자살한 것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영상에서 완벽히 담아내진 못했지만 원작은 정말 정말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괴테는 엄청난 문장력으로 독자의 마음을 후벼파고 절절한 로맨스에 빠지게 합니다. 이 작품의 가장 대중적인 해설은 베르테르로 상징된 감정과 알베르트로 상징된 이성입니다. 베르테르와 알베르트의 대립, 즉 감정과 이성의 대립을 상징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작품에서는 그저 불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이 사회적으로 받는 스트레스도 기술되어 있습니다. 사교 모임에서 모욕을 당했을 때 베르테르는 머리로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인지하고 빠져나오지만 정작 마음속으로는 울분을 터뜨립니다. 이 사건으로 그의 마음은 로테에게 되돌아가게 되죠. 마치 작중에서 언급된 자석산에 이끌리듯 아무리 이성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외쳐도 속수무책으로 베르테르는 로테에게 빨려 들어갑니다. 베르테르는 더 이상 이성을 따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자신의 감정에 따라 로테와 사랑할 수도 없어요. 사랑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가 너무 사랑하는 그녀가 준 권총에 입을 맞추고 자살하는 것, 이성을 거부하고 본인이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목숨까지 던지는 그의 모습은 비극적이고 심지어 아름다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이 책은 마치 이성에 지친 젊은이들이여 복수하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인공에 공감한 유럽의 젊은이들이 베르테르처럼 차려입고 자살한 사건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괴테는 작품을 통해 로맨스의 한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결코 로맨스 소설처럼 운명적이고 항상 행복하거나 비장한 순간만 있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베르테르는 첫 만남부터 로테가 유부녀였다는 것을 알았고 알고 있음에도 행복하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연애를 합니다. 알베르트는 어땠나요? 그는 아주 신사적이고 도덕적입니다. 아내를 학대하긴커녕 베르테르와 아내의 미묘한 분위기에도 질투를 보이지도 않았고 그를 진심으로 걱정까지 해줍니다. 이런 상황은 베르테르의 사랑에 아주 조금의 정당성도 허용해주지 않습니다. 베르테르의 연애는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부당하고 나쁜 것이죠. 심지어 시작부터 사랑하던 이와 사별하고 시골로 내려왔다는 설정이니 운명적인 만남과는 확실히 거리가 있죠. 베르테르의 자살은 사실 비장한 낭만적인 최후보단 자기기만적인 도피에 가깝습니다. 그는 악인은 아니지만 너무나도 미숙한 사람입니다. 끝까지 세상에게 나의 사랑은 숭고하고 아름답다고 항변하고 있지만 작품 곳곳에서 그의 사랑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괴테는 이를 통해 사랑에 빠져 정작 잘못된 점은 무시해버리는 과도한 낭만주의에 대한 세련된 경고를 날린 것입니다. 영국의 역사가 토마스 풀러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결점을 보지 못한다.